물론 큰 빛도 있고 작은 빛도 있고 여러 가지 빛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작은 빛도 어둠보다는 강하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것 같습니다. 유월 들어서 어, 이곳 해군기지 현장의 경찰관들과 또 어, 공사, 공사하는 우리 삼성과 대림, 아, 이들의 대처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어제 에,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여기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다룰 수가 있을까? 아, 해군의 폭력성은 우리가 이미 많이 당해왔고, 또 삼성과 대림, 또 그들의 경비업체 용역들의 폭력은 우리가 많이 당해왔습니다만, 이제 이 경찰관들의 폭력, 도저히 중립성을 지키고 있지 않는 경찰관들의 폭력을 보면서 새로운 망국이 도졌구나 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육십 항쟁, 육십 민주항쟁 이십오 주년을 엊그제 우리가 기념하였는데, 이십오 년 동안에 무엇이 나아졌는지 도저히 믿기지 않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우리가 역, 어, 기억하는 역사 속에서 이 경찰들의 폭력이 에, 주민들을 학살했던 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jeju 사삼 사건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촉발이 되었지요. 사삼 항쟁의 촉발이 바로 에, 일제 순사 출신의 경찰, 경찰들의 발포로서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먼 일이 아니라 근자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지요. 어, 이천팔 년 용산에서 경찰관들이, 경찰관들의 그 작전에 의해서 무고한 철거민들이 여섯 분이나 희생을 당했습니다. 쌍용차 현장에서 경찰 아주 무자비한 폭력으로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고 아직도 고통받고 있고 아직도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경찰의 이런 폭력들을 보면서 정말 슬픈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겠습니다. 무고한 사람들을 탄압하고, 아니 죄 없는 국민들을 지켜야 할 경찰이 삼성과 대림, 기업의 하수인이 되어서 국민을 짓밟고 정말 이제 아, 총만 들면 곧 쏠 것 같습니다. 이 폭력이 너무 난무하고 어, 국민을 지켜야 할 경찰이 이렇게 국민을 탄압하는 슬픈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소금이기에, 우리는 빛이기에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그 조그마한 소금이 저 많은 물을 살려내는 것처럼 조그마한 등불이 어떤 짙은 어둠도 깨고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 의미 있는 투쟁이 우리 강정마을을 살리고 또 jeju를 살리고 우리나라 온 세계 평화를 살리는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함께 힘내고 힘찬 목소리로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